하이브 올라와 있네요. 하이브 매수가 15만 2천 원이고요. 비중은 10% 담고 계십니다. 이 종목 오늘 마감 어떻게 됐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전일에 좀 큰 폭의 하락을 가져갔었습니다. 하이브 오늘은 소폭의 반등을 좀 가져갔네요. 빠졌던 거에 비해서는 올라오지 못했는데 오늘 2.07% 상승 가져갔고요. 14만 8천 원 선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루 움직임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시죠. 네, 오늘 13만 9,500원대에서 쭉쭉 올라와주는 모습을 기록을 했습니다. 15만 5천 원 선 장중에 갔었네요. 진입가 근처 갔었다가 일단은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14만 원대로 다시 한번 마감이 됐고요. 하이브 최근에 어땠는지 분위기 보겠습니다. 네, 22만 원대, 23만 원대에서 주가 좀 횡보세를 나타내기도 했었습니다. 지난주부터 조금씩 밀려나는 모습을 나타냈었고요. 전일에 일단 거의 하한가를 맞을 정도로 그 정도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가져간 상황이었습니다. 13만 9천 원 선까지도 갔었다가 일단 오늘 2%대 상승을 다시 한번 가져가면서 14만 원대로 오름세를 기록을 해준 상황이네요. 오늘 장중에는 15만 5천 원 선까지도 간 모습을 기록을 해줬었는데 하이브 한번 살펴볼게요, 전문가님. 어제 좀 핫한 종목이기도 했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희가 이제 이 종목 이제 이슈를 듣고서 이제 좀 하락이 좀 깊어져서 이제 어저께였었죠, 어저께요. 저희가 이제 이 종목도 저희도 진입해 보려고 그랬었어요. 이제 얼마에 하려고 했냐면 저희가 13만 6천 원대인가 거의 그 하한가, 이제 하한가에서 이제 그 0.5% 정도 가격에 살려고 그랬거든요.
네.
한마디로 말하면 29.5% 하락하면 살려고 그랬는데 안 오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오늘 또 올라오긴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끝났다라고 말하면 좀 기분이 좀 언짢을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끝났거든요. 여기 보시면 장기적인 이평선 일단 이탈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때는 사실 보더라도 그냥 단타로만 봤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투자가 이제 쉽지 않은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좀 웅덩이 파니까 좀 이렇게 매수가 나올 것도 같았었는데 한 번 더 무너진 거지. 무너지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악재가 터졌죠. 아무래도 이제 BTS 이제 병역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터졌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해체 안 되고 이제 한다고 하니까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좀 빨간 봉을 만들긴 했는데 그 예전에도 일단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실 좀 주가가 좀 비싸긴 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보시면 정확하게 일단 최저점인 14만 원인데 어저께죠. 거의 이제 최저점을 좀 깼죠.
어제죠. 네.
그래서 일단 한 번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이제 그 시청자님 좀 안타깝지만 한 번 더 일단 13만 6천 원대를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일단 세력이라면 고의적으로 13만 9천 원이나 14만 원대를 깰 것 같아요. 한 번 더. 그런 다음에 이제 회복이 나온다면 좀 빠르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으로서는 절대 추가하지 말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금 현재 시청자님 15만 원대였으면 오늘 수익이 약간 났을 건데요. 아마도 여기 보시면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16만 원 초반 한번 찍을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시청자님 이제 한 번에 너무 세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 16만 원 초반대 되면 16만 2천 원 뭐 이 정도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무조건 이익 실현을 50% 정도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가더라도 일단은 익절하시고 50% 정도 익절하시고 다시 또 재정비를 해서 잡으시고 그다음에 또 16만 원 또 청산하시고, 왜냐면 일단 장기적으로는 일단 현재 이렇게 맞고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 시청자님 보시기 20만 원 금방 넘을 것 같지만 20만 원대 한 번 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지금 당장은. 그래서 일단 다른 엔터주에 비해서 조금 이제 무너지면 안 되는 가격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JYP 엔터라는 종목인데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이때 이제 저희가 이제 이 매수를 했거든요, 저희가. 근데 이제 대세상승으로 이어졌어요.
와, 네.
근데 아까 전에 보시다시피 앵커님한테 말씀드렸다시피 빨간 선하고 파란 선 합쳐질 때만 기다리라고 그랬죠. 가까우실 때.
네.
이때가 이제 포인트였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많이 올라갔죠. 이제 지금은 이제 떨어져서 여기서 지지받고 지지받고 있는데 만약에 52,000원 무너지면 아무리 수익 많이 나더라도 일단은 수익 실현을 해 나가는 게 맞아요. 안 그러면 다시 이 종목도 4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고. 그러니까 하이브를 잠깐 다시 보자면 하이브를 한번 수익을 좀 주고 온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쉽게 20만 원 넘어가지 못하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부분이죠. 하이브 같은 경우는 작년에 또 대세상승을 찍었어요. 그리고 맞고 떨어졌죠. 지금 보시면 현재는 25만 원 추세선 끊겼죠. 그렇죠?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빠르게 못 올라오면 어디까지 오냐면 이 추세선이 23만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 결론적으로는 20만 원, 23만 원 일단 한 번에 넘어가지 못한다는 결론이 일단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시청자님은 이 종목을 만약에 지속적으로 하고 싶다 하더라도 첫 번째는 16만 2천 원, 그리고 20만 원대 여기 오면 무조건 이익 실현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0%씩 50%씩. 그래서 만약에 이제 25만 원 돌파된다면 장기 추세로 갈 수 있는 건데 제가 볼 땐 조만간은 좀 쉽지 않겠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50% 정도는 단타로 계속 익절해주고 올라올 때마다 단타로 익절해주고 이렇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아까 전에 13만 9천 원이라고 그랬죠. 13만 9천 원 깨지면 그때는 당장 매수하지 마시고 회복했을 때만 축소시킨 만큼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6만 원대 와서 익절을 50% 했다. 그럼 비중 5%밖에 안 남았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제 13만 9천 원 회복할 때만 다시 5% 비중을 담아주면 항상 비중은 10%만 남게 되겠죠. 그 정도 선에서만 사고 팔고 다시 줄인 다음에 다시 또 사고 팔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이브 또 첫 번째로 만나보셨습니다.